내가 나는 여기 왔단다. <clears throat> 맞습니다.
엔더 소녀가 사라진대. 갑자기 왔습니다. 너 어디 갔었어?
우리 드래곤 돌봐주라고.
아이. 자, 일로 와.
어.
잠시만요.
오늘 고기 맛있었다. 뭐야? 왜 동물이 여기 있죠? 왜 고기가 여기 있어? 동물아, 내가 갈게. 안 돼!
자, 일로 오세요.
안녕. 아, 안 돼, 이거 뭐야?
자, 다이빙 해야지. 나 죽을 수도 있는데. 괜찮겠지.
이렇게 올라가야지.
아이템 모두 없으니까 괜찮을 거야.
언니, 언니 많아? 언니 많냐? 언니 많아?
뭐가 많아?
그거 아이템 많아?
아니?
와! 아! 아! 나 때리세요! 아, 때리지 마세요!
나는 자살을 하기 위해
자살을 위해. 월급.
죽을 거입니다.
그럼 아이템 제가 가져갔나요?
안 돼.
그러면 주지 마세요.
야, 스토리야, 이거.
그럼 같이 죽자요.
아니야, 그건 싫어. 주인공 한 명이 죽어야 해. 언니는 죽은 적 없으니까 언니가 죽을게.
나도. 어, 나도 주인공이니까.
아, 싫어. 한 명만 할 수 있다니까.
언니 계속 이게 안 되지잖아.
언니 어차피 죽었어.
이거 어차피 어떻게.
나 가짜로 없다. 죽어서. 엔더 소녀는 혼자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언니 다 보인다. <laughs>
야,
알았어.
안 보이는 거야, 가짜로. 에휴.
대체 어디 있는 거지? 언니.
근데 죽었습니다.
응.
죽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혼자 살아갔습니다. 얘도 하나, 아니, 게이 하나, 케이크 두 마리, 케이크 셋, 넷, 케이크 다섯, 케이크.
나도 해줘.
아니, 언니, 잠깐만 하는 거야. 스토리니까. 케이크 여섯, 일곱, 케이크 일곱, 케이크 여덟, 케이크 아홉 개가 있네요. 오오오. 그걸로 뭐하지?
나도 해야지.
엔더 둘, 엔더 셋, 엔더 넷, 다섯, 엔더 넷.
아이, 언니 그런 거 아니잖아. 언니 케이크잖아.
맞다. 케이크 하나, 케이크 둘, 케이크 셋, 넷,
나도 죽을 거야. 언니한테 하늘나라에 갈 거야.
케이크 다섯, 케이크 여, 여기 원화 점프맵이 하늘나라야.
어? 어차피 나 죽을 거야.
엔더 둘, 엔더 셋, 엔더 넷, 다섯. 아, 맞다. 케이크지. 케이크 하나, 케이크 둘, 케이크 셋, 넷.
나 죽었다. 어? 언니 나도 죽었어.
응.
나 이제 하늘나라에 가야지.
응, 니가 와.
어떻게 왜? 안 나와진대. 안 나와져. 근데 왜?
투명화가,
언니. 언니 어떻게 가야 돼?
어?
어떻게 와야 돼? 해주라.
음, 없어. 이럴 때는 이 아이템은 없어.
저기 있어.
사물함에?
아니 여기 다 주워서. 안 돼!
아니, 잠시만. 니 거잖아, 어차피.
언니, 근데 나도 하늘나라에 가고 싶다고 말이야. 그리고 만들고 싶단 말이야. 언니만 왜 말아?
아니, 잠시만.
예.
그럴 거면 주인공 안 시켜준다.
그러면 하늘나라에 있어주면.
근데 갑자기 빙 소리가 났습니다. 바로 케이크 소녀가 오는 거였습니다. 케이크 하나, 케이크 둘, 케이크 셋, 넷. 어?
나 언니 어디 갔어?
이,
어디 어디 갔냐고 했잖아. 언니 나 때려봐.
센 거 말고.
이때죠?
응.
그리고 나 아무것도 없으니까. 언니도 아무것도 없어?
응. 음.
난 알고 싶다. 난 알고 싶어.
언니도 안 날아, 안 날아, 언니도.
나 신발 안 가지고 싶은데 나는 왜 신발을 갖고 있지? 돼지가 우리 집을 부시려고 해. 이것도 안 보여요. 어, 어, 칼이 없어.
어? 잘 찾아봐.
없는데 그래도?
나는 고통의 포션 즉시 데미지 이.
다시 주라.
이거 뭐?
다시 줘. 나 언니, 나 다른 언니.
응? 응. 네, 그러면 바이바이.
오션.